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. 힐링대신맨 마이더스입니다. 드디어 써라인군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대물 하나 잡았어요. 대물. 근데 못 먹는 거라고? 이게 뭔데? 황어? 못 먹어? 못 먹는 거래요. 저는 잘 모르겠지만. 어우, 그래도 한 50cm 돼요 진짜. 그지? 50cm 되지? 40에서 한 50cm 되겠는데요? 오, 줘봐, 줘봐. 야, 그때 줘봐. 뜰채. 그 뜰채를 줘봐. 응. 뜰채 들고 나가 그대로. 그래도 큰 놈 하나 잡았네요. <laughs> 네, 낚시하러 몇 번 오다가 몇 번이나 왔는데 지금 처음으로 저렇게 잡는 거 처음 봤어요. 오, 커요. 손바닥 딱. 제가 이게 한 뼘이 20cm거든요. 한 40cm 정도, 40cm는 넘겠네요 그래도. 오, 4자 드디어.
못 먹는 거 씨발. 냄새 존나 나는 거.
야, 못 먹어? 냄새 나서 못 먹는데요. 야, 그래, 그럼 이게 담아놓지 마? 이게 다시 방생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쉽네요. 아, 감성이를 잡았어야 되는데. 야, 이거 살려줘야지. 이것도 이렇게 놔두면 어떡해. 나 못 만져. 저는 생선 못 만져요. 징그러워서. 생긴 거하고 다르게 놀아요. 그래도 오늘 영상 하나 찍었다. 하나 잡았네요. 그래도 큰 거.